나 칼도 있어.
이거 못 듣는다.
<laughs> 나 칼도 있어.
무엇을 꺼내는가 그녀.
나 칼도 있어.
당근카를 꺼냈다.
나 칼도 있어.
그녀는 캐러심을 집중했다. 정보 씨는 오늘도.
너무 잘랐어.
너무
정신이 없네.
아, 너 보지 마.
어떻게 안 봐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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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
어, 겁나 크네? <laughs> 교동이, 나 교동이 좋아.
아 진짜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야.
어, 나 교동이 좋아. 어, 귀여운데?
야, 이거 내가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.
어, 귀여운데? 이렇게. 황교동 A가 있고 B가 있어.
걔는 뭔데? 걔는 약간 A인가?
뜯지 못하는 여성. 어, 생각보다 크다. 어, 조, 조그만 줄 알았는데.
어, 귀여워.
너무 귀여운데?
홀로그램이야, 그치?
이게 B다.
아, 진짜 별로야, 나는.
그래?
아, 네, 내가, 내 거 아니었어.
난 귀여운데. <laughs> 귀여운데? 나의 추쿠미. 포차코가 있구나.
그래서 내가 못했어.
아,
이건 이제 동료분께서 집어주셨.
노란색이네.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. 슝.
보지 마봐. 아니, 내가 반응이 너무 투명해서. 어, 안 보여. 이거 반대로. 어.
<laughs> 저 모습의 의미는.
설마 똑같은 거야?
아니, 같은 거 아니야.
<laughs> 이게 뭐야?
다른 거.
야,
아니, 교동이가 나쁘진 않은데 이렇게 세트로.
이 와중에 세트야. 어, 보내줘야 돼. 진짜.
아니, 나는, 나는 그래도 포차코가 좋은데.
그니까. 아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아, 너무 웃겨.
와, 너무 동성이다, 진짜.
아니, 근데 나한테는 나쁘지 않다는 거.
응. 어, 근데 다른 게 나왔으면 더 좋았을 거 아니야.
난 교동이 좋아. 난 교동이 좋아.
근데 포차코가 나왔으면 더 좋았을 거야.
아, 근데 그치, 얘가 초코미긴 한데 근데 난 얘도 좋아. 아, 개웃긴다.
모아두니까 귀엽네.
다른 사람한테는 아닐 수 있지만 나한텐 괜찮다. 아, 너무 웃긴다. 아니, 이게, 이게 세트로 나온 게 너무
아, 그래. 나 약간 현실 부정하고 싶었어. 딱 보자마자.
아, 그래? 아, 이게 내 거라 다행인 거지. 아, 너무 웃긴다.
웃음이 멈추질 않지. 영천년이라면? 드 줌. 영화표 오십 퍼센트 할인받았죠?
응? 떨어지는 거 못 찍었어. <laughs> 떨어지는 거 못 찍었어.
어쩔 수 없다.
어, 빛번짐, <laughs> 빛번짐 어쩔 건데?
어제 이거 먹었는데 이거 맛있어. 이거 약간 좀 불맛이 나가지고 약간 좀 <laughs> 약간 우리 스타일이었어요.
딱 우리가 좋아하는 건데. 딱 우리가 좋아하는 건데.
맛있었어. 그리고 어제 먹은 어제 저거랑 고르곤졸라 피자 먹었어. 리조또도 있어.
응. 다
음, 옛날에 이거 먹었던 거 같아.
갈리
아, 옛날에 이거 먹었던 거. 치킨. 어, 근데 이것도 맛있었어.
치킨 너무 좋은데?
여기 다 실패하지 않는 메뉴들이야. 다 맛있었어.
어, 어떻게 그 골라야 돼. 피자 하나 파스타 하나를 할 것인가?
어.
아니면 리조또랑 파스타를 할 것인가?
아, 지금 그 디디피. 어.
<laughs> 아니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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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배율이라 지금 엄청 크게 나와.
원래 그게 갬성이었네.
근데 이거 내가 업데이트를 안 해서 그런 거야. 봐봐.
내 운부터 시험해볼게요.
칼 줘?
아, it's mine, mine. 너 먼저 볼래? 너 먼저 볼 거야? 아, 진짜. 거짓말. 진짜로? 자, 첫 번째, 첫 번째 강의 시작해볼게요.
왜 없는 척해?
야, 교동이 안 나왔어.
아니, 근데 이거 당신이 싫다 그랬잖아.
아, 근데 솔직히 못생겼지 않냐? 어, 한 개도 아니다.
너 있는 거지? <laughs> 너 있는 거지?
있는 거야.
<laughs> 얘 메인은 메인은 저거잖아. 이제 여기에 얘가 있다.
이것만 까고. 거짓말, 너 코 때릴 거야, 진짜.
<laughs> 얘가 있다.
진짜 너 코 때릴 거야.
코, 코 때린다고?
주먹으로. 이렇게 해서 때릴 거야.
귀엽네.
나쁘진 않다. 피규어가 진짜 못생기게 나오고.
나는 얘 좋아. 노란색이잖아. <laughs> 귀여운데?
어, 너 만약에 좋아해?
근데 교동이 나오면 <laughs> 너 교동이 무시해?
얘 귀엽지?
어, 있는 거야?
어, 똑같은 거.
귀엽다. 자, 칼 드려요?
이거 그냥 뜯는 거더라.
아, 그래요? 몰랐어요.
혹시 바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아, 못 가. 보여? 바로 보여?
어, 바로 보여.
뭐 있지? 뭐가 있다고?
봐봐, 봐봐.
치이카와 무사기 이렇게. 아, 얘가 치이카와고 얘가 하치와래.
너는 뭐 갖고 싶어? 근데 이거 세 개밖에 없는 거 아니야? 아, 얘 그런가?
어, 그런 거 같아.
응.
이렇게 여섯 개인 것 같아.
너는 뭐 갖고 싶은데?
얘만 빼고 다 좋아.
그래?
어, 나 얘는 다 좋아해. 아, 그치만 난 얘를 제일 좋아해. 하치. 아니, 치이카도 괜찮아.
<laughs> 어, 어, 너무 귀여워.
그치? 너무 귀여워.
저 팔이 너무 귀여워. 칼 드려요?
난 칼 있어, 계속.
근데 가방에 있는데. 아, 손이 너무 귀여워. 뭐라고 써있나요? 모르죠?
알죠, 알죠. 마타.
어떻게 알아?
일본어로 배웠잖아.
나 시험마다 다시 외웠잖아, 히라가나.
마타. 아소바. 얘는 뭐야? 얘는 뭐야? 모르겠어요.
타!
어, 내가 말했어.
맞아?
어, 마타, 마타.
타는 알아. 오케이.
오, 오. 완전 과감해.
뭐가 과감한.
너 보지 마. 아, 너 봤지?
안 봤어, 못 봤어. 뭐야? 짠! 오!
새로 나온 친구여가지고 괜찮아.
오!
마음을 귀여워.
마이 멜로디. 오케이.
너 마음에 안 들지?
아니, 아니, 아니야. 아니, 저는 그러니까 감정이 없어요. 산리오한테 감정이 없어요.
그 교동에 나오면
<laughs> 교동에 나오면 개웃기겠다. 못 봤어.
너 봤지? 안 봤지?
못 봤어, 못 봤어.
안 봐, 안 봐.
아, 포차코는 아니야. 어? 시나모리네? 이거 대박이다. 귀엽다. <laughs> 교동이가 너무 웃겨. 아, 근데 포차코가 안 나오는 게 너무 짜증나.
이러면 더 산다고.